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어제 미국 시간으로 어제 저녁에 아주 좋은 뉴스가 하나가 나왔죠. 근데 뭐 이 뉴스는 리플 인사이트에서 나온 뉴스이긴 한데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뒤늦게 리플사의 트윗에서 나오긴 했는데, 사실 저는 리플 인사이트를 먼저 본 게 아니고요. 먼저 이 소식을 본 것은 바로 잭킴님께서 공유해주신 공유를 보고 알게 됐습니다. 리플사의 트윗에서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그 전에 벌써 파악을 하시고 공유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킴님께 먼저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플사가 뒤늦게 트윗을 올렸는데 바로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에 리플이 조인을 하게 됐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디지털화의 구현 그리고 디자인을 지원하기 위한 어떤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이 만들어졌나 봐요. 그래서 여기 멤버에 보시면은 수잔이 보드 멤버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사회로 들어갔죠. 이사회에 보시면은 리플사의 퍼블릭 정책의 헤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정책 관련돼서 책임자를 맡고 있는 한 명, 책임자를 맡고 있는 분입니다. 이 수잔이라는 사람이 보드 멤버로 들어왔다라는 거. 이 보드 멤버에 들어왔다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죠. 다른 거는 다른 회사들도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또 다른 뉴스에서 보시면은 리플 등 기업 연합, 결국 기업 연합 들어간 거예요. 디지털 파운드 재단에 리플사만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 CBDC 홍보 목적, 결국 홍보 목적. 보시면은 영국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 촉진하기 위해 디지털 파운드 재단을 14일에 출범했다. 여기에 회원사로는 액센추어, 아발란체, 빌론그룹, CGI 그룹, 그 다음에 일렉트로늄, 퀀트, 리플 등 기업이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다. 다양한 기업들이 더 참여하고 있는 거죠. 재단은 새로운 디지털 환경에서 영국의 입지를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디지털 파운드를 활용하고 설계, 개발, 구현, 롤아웃, 연구 등을 돕기 위해 회원사들의 전문성과 경험을 활용할 것. 그러면 잘 설계된 디지털 파운드와 디지털 머니 생태계를 구현을 지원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다. 지금 결국 CBDC를 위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떤 재단을 만든 거고, 이 재단의 회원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사회 멤버로 이 수잔이라는 사람이 들어왔기 때문에 리플사의 역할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리플 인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 미래의 CBDC를 위한 그 길을 디자인하는 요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에 조인하게 됐다. 여기서 크게 볼 건 없고요. 요거 부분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사의 디지털 영국 안에서의 디지털 파운드 구현하고 개발하기 위한 어떤 non-profit 기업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리플사에서 이 수잔이라는 사람이 그 board member로 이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졌기 때문에 board member로 이사회로 이 수잔이라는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리플사는 계속적으로 이 파운데이션에 참여를 할 거라고 합니다. 이 보시면은 중앙은행 디지털 그 currency CBDC를 위해서 어떤 정책적 이슈를 그 정책적 어떤 기반들과 그다음에 기술들 안에서 글로벌한 그런 중앙은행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계속 이를 참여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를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CBDC의 어떤 홍보 목적, 강조, 그 어떤 CBDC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알리려고 하는 게 바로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리플사가 들어가 있고, 뭐 좋은 소식이긴 하나 이게 엄청난 소식은 아니죠. 엄청난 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중요 자리에 리플사가 들어갔다라는 것이 그래도 좋은 거겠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그룹, 액센추어, 아발란체, 퀀트, 리플 뭐 이런 다양한 액센추어 이런 회사들과 함께 여러 가지 발전적인 이야기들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뉴스이긴 한데 이게 막 엄청나게 좋은 뉴스, 막 뭐 우리 막 XRP가 막 전 세계를 뒤흔들 만한 뉴스는 아직은 아니라는 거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조금 천천히, 어차피 홀딩하고 있잖아요, XRP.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봐도 괜찮습니다. 너무 급하게 막 전 세계가 XRP를 지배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급하게 모든 돈 끌어들이면서 집 팔고 차 팔고 빤스 팔고 다 팔아가지고 XRP에 투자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항상 투자는 신중히 안전하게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선동적인 방송이보다는 좀 정확하게 보면서 상황을 지켜보면서 갈 수 있는 투자자가 진짜 제대로 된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허무맹랑한 희망회로라기보다는 희망을 가지고 보지만 분석을 할 줄 아는 아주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